2006년식의 트럼프월드 센텀이냐 아니면 2031년에 들어오는 르엘 리버파크 센텀이냐, 여러분 같으면 어디 갈 것 같아요? 3호 라인이 로얄 라인이고 58평형 중에서는 여기 해운대 비치뷰랑 광안대교, 여기는 마린시티뷰까지 왼쪽 라인이 로얄 라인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여기 2호 라인이나 이 6호의 못난이 좀 저층, 중층 요 정도 가격하고 얘하고 비슷하게 가요. 84 타입 조금 가볍게 느껴지지만 view가 그렇게 안 나오고 완전 막혀 있다면 어때요? 인기가 그렇게 많이 오늘 내용 주제는요, 사실 우리가 말하지 않아도 해운대 아니면 그냥 아시아드 대로예요. 요 단지들이 부산의 가격을 이끌어 나가고 있는데 최근에 11월 분위기는요 조금 조용해요. 그게 전세도 그렇고 매매도 그렇고 조금 조용합니다. 이유가 뭘까요? 최근에 대출 알아보시는 분들 금리 어때요? 4.6% 이렇게 올라가죠. 대출 규제 총량제다, 대출 막혔다 하다 보니까 사람들이 조금 두려워하시기도 하고요. 12월에는 헬스장도 그렇고 인테리어도 그렇고 부동산도 그렇고 거래량이 가장 좀 작은 시기이기도 해요. 그래서 작년에 12월 같은 경우에는 진짜 최악이었던 게 계엄령까지 터졌었잖아요. 12월 1일. 그러다 보니까는 천몇백 건, 지금 부산 거래량 보면 한 달에 막 3,300건, 이번 달 같은 경우에는 한 3,500건까지도 갈 것 같은데 그거보다 반토막 났었던 시기니까는 굉장히 분위기가 안 좋았기도 했죠. 먼저 해운대구 하이엔드 분위기들 한번 볼 거예요. 하이엔드 아파트라고 하면 해운대에 어디가 있을까요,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상관없다고 생각하는 단지들도 있는데요. 이제 요 단지들 거래량이 생각보다 꽤 많이 나오기 때문에 한번 주목해 볼 필요가 있는 것 같고, 그리고 우리가 84 타입 기준으로 봤을 때 일반인들이 조금 상급지로 갈아타볼까 하는 단지들의 분위기도 부산에서 갈만한 단지들 10억대 정도 전후로 하는 단지들을 조금 살펴보면 어떨까 싶습니다. 입이 아플 정도로 노래 불렀던 하이엔드 아파트들이죠. 오늘 대부분 카톡방에 보면 서면 써밋 완판됐어요 라는 이야기가 많잖아요, 여러분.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서면 써밋 완판에 대해서 놀랍다, 진짜일까? 약간 그런 생각 들지 않으신가요? 사실 서면 써밋 같은 경우도 제가 지난주 주말까지도 계속 왔다 갔다를 했었고, 48평 그리고 대형 라인들 고층 그리고 바깥 라인들 완판된 거는 제가 눈으로 확인했었는데, 사실 이 바깥 라인 안쪽으로는 거의 앞동view거든요. 얘네가 완판되려면 아직 좀 멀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얘가 완판되려면 솔직히 말해서 순서는요, 르엘 리버파크 51평부터 완판됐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서면 써밋이 70% 이상의 완판은 됐을 거라고 생각하지만 대형과 그 안쪽 라인들 저층부 저는 완판 안 됐을 거라고 저는 사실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시행사든 분양사든 매물 잠그지 않았을까? 조심스럽지만 제 생각을 말씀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저는 그 말을 100% 신뢰하진 않고요. 르엘 같은 경우에는 지금 104 같은 경우에는 B타입은 뭐 무순위에서 선착순에서 다 완판이 됐었고요. 104A 타입들이 view가 안 나와요. 근데 요 라인들이 저층까지가 완전히 완판되지 않고 있었는데 르엘의 지금 104 타입 같은 경우에는 완판이 이제 됐습니다.
51평형 같은 경우에도 101동이 가장 로얄 라인 106동하고 그리고 102, 103 이렇게 있는데 102동도 30층대는 아예 매물 전멸, 40층대 이상으로는 분양가가 확 뛰어버리거든요. 2, 3억 비싸지기 때문에 가성비로 떨어져. 그리고 103동 같은 경우에는 아직 20층대, 30층대 가성비로 볼만한 매물들이 남아 있습니다. 하지만 이렇게 비싼 아파트 22억에서 한 26억까지 봐야 되는 아파트가 101동 다 나갔고 102동도 반 이상 나갔기 때문에 굉장히 얘는 성적이 좋다라고 생각이 들고, 남천 써밋도 대형들이 남아있고 얘네도 이제 대형이 안 나가다 보니까 MGM을 시작했죠. 근데 대형 라인들이 사실 너무 비싸요. 무겁고 얘네가 나가려면 사실 부산의 상승장이 좀 더 와야 되지 않을까. LCT나 뭐 W, 제니스 이분들이 좀 더 팔려야 이 남천동으로 넘어올 건데, W 사시는 분들은 그래도 남천 써밋으로 이제는 좀 가볼까, 연식도 좀 됐고 라고 얘기를 하는데, 하이엔드 라인들 중에서 사실 W가 인기가 진짜 많을 수밖에 없는 게 그나마 그 내에서 신축이라서 인테리어비가 좀 덜 들어요. 그리고 베뉴브 해운대 같은 경우에는 너무나도 실수요장이죠. 얘네는 투자나 보유의 개념으로 간다고 하면 베뉴브 같은 경우에는 워낙 소형 단지 위주잖아요. 사실 59랑 84 그리고 99 이렇게 형성되어 있기 때문에 얘는 확실히 좀 다른 수요장이 있다고 생각하고, 얘가 84 타입이 지금 13억대라고 하면 여러분 가격 진짜 너무 싸잖아요. 현재 지금 84 타입들 상급지 라인들 같은 경우에는 트럼프월드 센텀 15억에서 17억 형성되어 있죠. 남천자이 13억 중반에서부터 16억까지 형성되어 있죠. 마린자이 14억부터 16억까지 형성되어 있죠. 그러다 보니까 베뉴브 해운대가 들어온다고 하면 그 city view가 저는 굉장히 예쁠 거라고 생각하고, 이 가격이 29년에 들어온다? 너무 싸다라고 생각을 해요. 지난주에 이제 베뉴브 해운대 같은 경우에는 2차 계약금이 다 들어갔어요. 얘 같은 경우에는 1차 계약금이 2천만 원이었고 2차 계약금이 한 6천만 원 정도의 99 타입이 이루어져 있었는데요. 사람들이 사실 최근에 8천만 원 정도는 없는 사람들이 잘 없어요. 집을 산다고 봤을 때. 근데 이마저도 없는 사람들이 있고 이 계약금이 들어가고 나니까 오히려 전매 제한 풀리고도 안 팔겠다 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습니다. 그리고 르엘 리버파크 센텀 같은 경우에는 이제 1월 29일 되면 전매가 풀리기 시작해요. 그러다 보니까 최근에는 매수하시려고 하시는 분들 상담이 조금 늘어나고 있는 추세고요. 그래서 저 이거 매물 나오면 요거 하고 싶어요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104B타입 같은 경우에는 42평형이잖아요. 실수요자들이 굉장히 좋아하고 104B랑 베뉴브 99 요렇게 많이 비교를 하세요. 아니면 남천써밋 112타입 이렇게 비교를 하는데, 남천써밋 같은 경우에는 분양가 자체가 얘네보다 한 3억 정도 높고 여기서 옵션가 1, 2억 더하면 사실 4, 5억은 더 비싸다고 봐야 돼요. 그래서 실수요자들이 봤을 때는 얘랑 베뉴브랑 비교하시는 분들이 많으셨고요. 104A 타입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저 팔겠다라고 하는 매물들이 있지만 104B 타입 같은 경우에는 아예 팔고자 하는 사람이 없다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고요. 104C 같은 경우에는 전매 풀리면 프리미엄 1억은 받을 거예요 라고 시작을 하고 있는 분위기예요. 125 타입 같은 경우에는 아직 여기 미분양 세대들이 남아있기 때문에 프리미엄을 막 붙여 팔겠다 하는 매물들은 잘 없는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나오는 매물들이 프리미엄이 붙어 있다면 오히려 125A 타입 남은 매물들 중에서 가성비로 보는 게 사실 좀 더 좋지 않나 라는 생각도 조금 하고 있습니다. 베뉴브 해운대 같은 경우에는 30층대 이상 103동 가야 약간 뭐 광대뷰를 볼 수 있지 않나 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사람들이 101동, 102동 굉장히 무시하고 102동, 103동은 지하철 연결되지만 101동은 안 되잖아요 라고 무시하지만, 저는 어쨌든 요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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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인에서 101동이 city view는 또 굉장히 더 잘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가성비로 본다고 했을 때 101동 고층 보는 것도 괜찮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102동 30층대, 뭐 103동 30층대 이상은 아예 팔려고 하는 사람들도 없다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84타입 같은 경우에도 동일해요. B타입이나 D타입은 진짜 거의 매물 안 나오고, 84A나 84C 같은 경우에는 그래도 전매 풀리면 좀 팔고 싶어요 라고 하는 세대들이 좀 있으나 가격은 확실히 2차 계약금이 들어갔기 때문에 매물이 많이 잠그려고 하는 분위기다 라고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하이엔드 아파트들 이제 부산에서 본다고 했을 때 우리가 어디 어디 봐야 될까요, 여러분? 결국에 부산에서 가장 땅값이 비싼 라인은 여기 마린시티 라인이에요. 왜? 광대뷰가 가장 예쁘게 나오는 라인이니까. 그리고 요 비치, 그리고 이 내에서 이미 고급 주거단지로 형성이 되어 있고 10년 다 넘어갔지만 제니스 같은 데는 가보면 안에가 인테리어 솔직히 크게 하지 않아도 될 만큼 자재들이 굉장히 좋고요. 해운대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연식은 비슷하지만 굉장히 올드해요. 그래서 해운대 아이파크 안이나 트월센 안은 굉장히 옛날 느낌이거든요. 트월센이 시기는 더 오래됐지만 두 개 비슷한 인테리어로 되어 있어요. 누리끼리 한 거. 근데 두산위브더 제니스 같은 경우에는 그렇게 크게 손대지 않아도 자재 자체가 너무 좋게 잘 해놨고요. 경동 제이드는 사실 가보면 OP동하고 view를 잘 보고 가야 되고 얘도 고급 단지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형 라인들 가보면 앞에 세대 창고도 진짜 무슨 방 한 개 수준으로 있고요. 엘시티 같은 경우에도 최근에는 매물 너무 안 나오고 있죠. 그래서 65평 view 안 나오는 거나 58평 view 나오는 거나 가격 비슷하게 가고 있고 저층이랑 고층이 한 8억 정도 차이 나요. 그래서 지금 우리가 르엘이나 남천써밋 베뉴브 같은 거 보실 때도 저층이랑 고층이 2, 3억 정도 차이 나잖아요. 근데 얘도 저층이랑 고층이 한 4, 5억 이상 차이 나기 때문에 내가 잔금을 칠 수 있다면, 돈이 된다면 최대한 고층으로 가는 게 저는 좋다라는 생각은 좀 듭니다. 우동 1구역 같은 경우에는 이번 주에 아크로 취소되면서 분위기가 많이 좀 다운되어 있죠. 하지만 지금 들어갈 수 있는 좋은 타이밍이 될 수 있지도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우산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인가 낮고 그리고 조합원 매물도 평형대 신청까지 다 됐죠. 그러다 보니까 가격 더 오릅니다. 중동 르엘 들어온다고 얘기하고 얘가 분양하면 얘는 가격 어떻게 될까요? 더 오를 수밖에 없는 분위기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트월센 같은 경우에는 부산에서 가장 좋은 입지이지만 얘도 연식이 너무 오래됐잖아요. 그래서 들어가시는 분들 인테리어 얼마 정도 해요? 라고 물어보니까 7천에서 1억 들더라고요. 해운대 아이파크도 똑같이 그 정도 들거든요. 뭐 84 기준으로 봤을 때 평당 200은 확실히 봐야 되는 분위기입니다.
저는 여러분한테 이제 여쭤보고 싶은 거 하나 있어요. 2006년식의 트럼프월드 센텀이냐 아니면 2031년에 들어오는 르엘 리버파크 센텀이냐, 여러분 같으면 어디 갈 것 같아요? 제가 왜 이걸 여쭤보냐면요. 트월센의 51평이 가격대가 지금 이 정도 합니다. 20억에서 21, 2억. 근데 르엘 리버파크가 50평형대가 가격이 21억에서 26억 형성되어 있거든요. 24년 차이 나고요. 입지는 얘가 더 좋을지 모르겠으나 얘가 커뮤니티와 랜드마크 동처럼 67층까지 들어와. 여러분들 같으면 어디로 가실 것 같아요? 스레드에서 투표했을 때는 트월센 40%, 센텀 르엘이 60%였어요. 트월센 플러스 인테리어비 1억, 하지만 입지 그렇게 생각해보면 사실 비교해볼 만한 단지는 맞을 것 같아요. 센텀 르엘 같은 경우에는 67층에 랜드마크 동으로 지어질 거고 뭐 커뮤니티 다 이어지고, 얘는 확실히 공사가 좀 돼서 아파트가 어느 정도 올라오면 훨씬 더 높은 가치를 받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센텀파크랑 트월센이랑 비교를 해보면 사실 센팍이랑 트월센은 옛날 과거에는 비슷하게 갔지만 어때요? 입지는 절대 이길 수 없습니다. 그래서 아무리 구축이라도 구축 대 구축으로 대비하면 트월센이었지만 과거에 트월센과 센팍이 비슷하게 갔던 시기가 있다라고 생각을 해봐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은 LCT예요. 제가 분양가 갖고 와봤어요. 2015년 그때 분양했을 때 가격이거든요. 10년 전 분양가예요. 10년 전 분양가. 근데 지금 가격하고 보면 어떤가요? 지금 르엘 62평이 30억에서 33억 정도 하잖아요. 얘네 분양가보다 지금 10년 만에 한 두 배는 올랐어요. 전부 가격이. 58평 같은 경우에도 지금 35억에서 38, 9억 가야 되고요. 75평 같은 경우에는 지금 45억 이상은 봐야 되는 분위기입니다. 얘 같은 경우에는 A동, B동이 주거타운이고요. 요 C동 같은 경우에는 호텔하고 레지던스동입니다. 보면 앞라인들, 여기 라인들이 대형 평형이고요. 여기 중간에 끼인 평수들이 58평, 1호 라인과 6호 라인이 65평형이에요. 여기가 해운대 비치 방향이거든요. 그래서 여기서는 굉장히 약간 르엘도 보면 1, 2호 라인들이 있잖아요. 3호 라인이 로얄 라인이고 58평형 중에서는 여기 해운대 비치뷰랑 광안대교, 여기는 마린시티뷰까지 왼쪽 라인이 로얄 라인이라고 생각하면 되고, 여기 2호 라인이나 이 6호의 못난이 좀 저층, 중층 요 정도 가격하고 얘하고 비슷하게 가요. 그래서 이런 하이엔드 아파트들 같은 경우에는 평수로 볼 게 아니라 매물 하나하나 층수별로 비교를 해봐야 된다는 차이점이 좀 있습니다. 그리고 해운대 아이파크 한번 볼게요. 제가 해운대 아이파크 보면 여기 72층에 촬영하고 왔었거든요. 72층 여기가 최고층이에요. 펜트하우스 보러 갔었고요. full 파노라마 view가 진짜 여기 다 나요. 이쪽으로 봤을 때 달맞이 view, 여기서 봤을 때는 광대랑 이 beach view, 왼쪽으로 봤을 때는 센텀시티 view, 그리고 요트 경기장까지 진짜 너무나도 예쁘게 나오는 라인이었고, T1 같은 경우에는 여기 요트 경기장이나 안동 라인들이기 때문에 가격은 확실히 차이가 많이 납니다. 해운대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한 층에 10개 라인들이 있어요. 그래서 지금 모양 다 특이하게 생겼잖아요. 얘 모양 다르고 얘 모양 다르고 얘 모양 다르고 그런 느낌이 있기 때문에 확실히 가서 봐야 되고, 층수별로도 몇 층까지가 기본, 그리고 그 위에 55층 이상 넘어가면 펜트 1, 그리고 60층 뭐 또 넘어가면 펜트 2 이런 식으로 해서 층별로 펜트하우스가 되면 될수록 두 개 막 붙은 펜트 요렇게 이렇게 막 붙어 있거든요. 그래서 한 층에 막 5개 호실밖에 없고 그런 라인들이 있기 때문에 얘는 개별성이 굉장히 크다. 평수 작다고 해서 가격이 싸지 않고요. 얘는 평수로 볼 게 아니라 방 개수, 방이 해운대 아이파크 같은 경우는 방 2개인 집이 굉장히 많아요. 50평대 가더라도 방 2개인 곳이 있고요. 30평대 가더라도 방 3개인 라인이 있어요. 그래서 방 3개 라인이 훨씬 가격이 높고요. 이렇게 view 나오는 라인들이 또 훨씬 높아요. 아이파크 같은 경우에는 저는 가봤을 때 제일 어렵고 복잡하다라는 마음이 좀 들었어요. 해운대 아이파크가 조금 안타까운 것은 하이엔드 라인들 중에서는 저는 거래량이 조금 늦게 터진 단지가 아닐까라고 생각이 좀 들어요. 제니스도 거래가 한 번 쫙 흘러나갔고 W 같은 경우에도 한 몇 달 동안 진짜 몇십 개 거래가 됐거든요. 그래서 W도 이제 살만한 매물이 없어요. 엘시티 같은 경우에도 이제 싼 매물이 없고 저층 view 이런 거 가야 20억 한 초반, 중반 이렇게 가야 되기 때문에 아이파크 내에서는 아직 20억대 초반대면은 view 나오는 라인들을 갈 수 있기 때문에 얘는 그러면 아직 view 나오는 라인들 그 가격에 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해운대 아이파크 그래서 거래가 최근에 좀 많았었죠. 보면은 지금 이런 20억, 24억 요런 거래들 같은 경우에는 view 나오는 라인들일 거예요. 예쁘게 view가 나오는. 그래서 T2 아니면은 T3 라인이 요 정도 가격이 될 거고요. 지금 T1 같은 경우에는 아까 전에 제가 말씀드렸듯이 view가 안 나온다고 했었잖아요. 그래서 요런 것들은 평수도 작지만 T1 같은 경우에는 금액대 자체가 조금 낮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T2나 T3 대형들이 38억 요런 거 찍힌 거는 거의 펜트급일 거예요. 자, 다음은 두산위브 더 제니스입니다. 바로 아이파크 옆에 붙어 있죠. 그래서 모양이 요렇게 다 생겼잖아요, 여러분. 그래서 이렇게 타원으로 되어 있는 부분이 다 거실 방향이에요. 지금 우리가 이렇게 봐도 알 수 있듯이 요런 방향들이 인기가 많겠죠. 해운대 beach view가 나오는 라인. 근데 요쪽에 지금 예전에 홈플러스 있던 자리 있잖아요. 홈플러스 자리가 오피스텔로 고층이 올라올 거고 생각보다 가까워요. 그래서 그 라인들은 최근에 조금 가격 조율이 좀 많이 되는 편이더라고요. 요쪽에 들어올 거거든요. 그 대신 101동 요 라인들 해운대 beach view가 진짜 예뻐요. 얘 같은 경우에도 1호 라인에 52평, 56평 정도만 가더라도 해운대 beach view가 굉장히 잘 나오고 제가 봤을 때 그 해운대 라인에서 C자형으로 나오는 해운대 beach view가 나오는 라인이 잘 없거든요. 삼익비치 보면은 삼익비치가 요렇게 있으면 광안리가 요렇게 city view가 나오잖아요. 여기서 바라보는 view가, 그래서 저는 삼익비치가 이 view가 굉장히 예쁠 것 같은데 그걸 볼 수 있는 해운대 마린시티 라인이 저는 요 제니스 라고 생각을 해요. 아니면 트럼프월드 센텀의 마린 요런 건데 트월마 같은 경우에는 너무 대형밖에 없고 금액 또한 거기도 낮지 않죠. 20억대 다 넘어가야 되는 구축이니까요. 그래서 제니스들 보면 49평형 가격으로 보면 거의 13억에서 14억대 이렇게 형성되어 있는데 실제 현장 가면은 이제 한 15억 정도 생각해야 되고 얘 같은 경우에는 사실 view는 없는 라인들이라고 생각을 해주셔야 되는 가격입니다. view 나오는 라인 가려고 하면 56평 정도는 봐야 되고요.
이렇게 20억, 21억, 21억 이렇게 찍힌 라인들이 view 나오는 라인일 텐데 초고층 40 한 5층은 넘어가야 그 해운대 beach view가 예쁘게 나오고 그 언더 라인들은 사실 요 정도 가격대에 가능하다고 보는 게 앞에 무슨 우신 무슨 큰 건물이 또 하나 있어요. 걔한테 막히기 때문에 얘는 한 45층은 넘어가야 요 정도 가격을 줘야 되는데 현재 신고가 같은 경우에는 20억, 21억 4천 이렇게 찍혀 있지만 그 view 나오는 라인들 가려면 이제 한 23억 이상 가야 되는 view로 알고 있습니다. 그 옆에 바로 앞에 이제 오피스텔 있는 부지 같은 경우에는 그 앞에 라인들은 좀 고층으로 봤을 때 21억 정도 봐야 되고요. 지금 view는 사실 너무 예뻐요. 근데 막상 가보면 우리가 어디든지 앞에 뭐 건물 올라올 자리는 나는 지금 괜찮은데 그 다음 매수자가 굉장히 불안해하는 요소가 있기 때문에 그건 조금 고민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다음은 W예요. 광안대교가 저는 가장 예쁘게 보이는 아파트가 W라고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W에서도 이 지금 배치도 만든 이분 누군지 모르겠지만 이렇게 A급 바다 조망view까지 해가지고 너무 잘 해놨잖아요. W에서는 그냥 뭐가 정답지다? 3, 4, 5 라인이 정답지다. 그리고 평수도 얘네가 가장 큰 대형이고요. 얘네는 그래도 조금 작은 대형이라서 아예 그냥 another 가격이라고 봐주셔야 되고요. 2호 라인, 5호 라인, 2호 라인, 5호 라인 요 라인들도 광대가 나오는 라인들이 있는데 A동이 그래도 요 5호 라인 요쪽으로 광대가 나올 거거든요. 굉장히 예쁜 액자view가 나와요. 그래서 인기가 좀 많고 얘 같은 경우는 그 방향이 요쪽이잖아요. 그래도 광대가 우측에 좀 치우쳐져 있지만 예쁘게 나와 있어요. W 같은 경우에 가장 그냥 큰 강점은 광대 영구view. 남천자이 같은 경우에는 아까도 뭐 15억이에요, 16억이에요 이렇게 물어보셨는데 앞으로 살아남을 수 있는 view가 있고 살아남지 못하는 view가 있어요. 여전히 남천자이는 13억대 매물들이 있죠. 얘네는 이제 광대가 곧 가린다 라고 생각해 주셔야 된다. 16억대 라인들 뭐 103동 요런 거는 영구view가 가능하나 절대 Wview에는 이길 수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남천 써밋이 들어오면 그 내에서도 좋은 거 저는 가라고 말씀드리고 싶은 게 가격은 무조건 이 라인들은 광대가 얼마나 나오느냐에 따라서 10억 넘게 차이가 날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W 같은 경우에는 지금 괜찮은 매물이 50평대 봤을 때 한 20억 초반 정도 있었고 A동 2호랑 5호 요게 40평대 초반이거든요. 그러니까 르엘이 42평이 17억에서 18억 정도 봤었잖아요. 트월센 같은 경우에도 20억 정도 했는데 2호 라인, 5호 라인 또한 지금 20억대는 아예 매물이 없어서 빵건이에요. 제가 물어봤을 때 D동의 2호 라인 정도가 20억대 정도에서 괜찮은 고층부 매물이 있다고 들었습니다. 남천 써밋이 분양되고 청약 나오고 나서 W 거래량 보세요, 여러분. 하이엔드 아파트들 중에서 거래량이 가장 많았던 단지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얘는 막상 가보면 진짜 앉은 자리에서 우리는 보통 2천 올리고 3천 올리고 이런 식이었잖아요. 근데 W는 현장 가보니까 어떤 분위기였냐면요. 앉은 자리에서 1억 올리고 2억 올리고 이랬어요. 저는 사실 갖고 있는 단지가 이렇게 하이엔드 단지가 아니었기 때문에 잘 몰랐지만 상담하시는 분들 통해서 이 간접 경험을 하니까 아, 이 하이엔드는 아예 가격 오름폭, 상승세 이거 완전 다르구나. 이렇게 비싼 라인들을 사는 사람들은 돈이 문제가 아니라 그 돈 대비 이 view의 가치값이 정말 너무 귀하고 소중하구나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그래서 view 나오는 라인 간다고 생각하려면요.
전부 20억대 이상 요런 거 생각해 주셔야 되고요. 14억 이런 거래가 오히려 진짜 거래가 진짜 많이 없고 진짜 조금 죄송하기도 하지만 거래가 활발하지 않아요. 왜냐하면 그 39평형 이런 거는 너무 안 예쁜 view들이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요렇게 13억대 14억대로 가신다고 하면 오히려 그냥 84 타입 위주인 그냥 신축의 15억대 대장급으로 기축 라인 가는 게 낫지 않나라는 생각이 조금 듭니다. 그래서 르엘도 지금 84 타입이 프리미엄이 막 1억, 2억 이렇게 막 부르려고 하고 있거든요. 차라리 저는 view가 그 업무동에 막히는 view잖아요. 그런 거 1억 주고 갈 바에는 저는 그냥 15억대 기축 갈 것 같습니다. 왜? 우리가 W나 다른 하이엔드를 보더라도 84 타입 조금 가볍게 느껴지지만 view가 그렇게 안 나오고 완전 막혀 있다면 어때요? 인기가 그렇게 많이 없다. 오히려 이런 대형들이 훨씬 더 인기 많다. 돈 있고 여기 들어가려고 하는 사람들은 그거에 대한 돈을 아끼지 않구나 라는 것을 사실 저는 개인적으로 느낀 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매번 상담하면서도 제 이미지가 영끌해라 영끌해라 이미지지만 그 내에서 제일 좋은 걸 사라고 말하는 이유는 최대한 조금이라도 더 끌어서 1층이라도 더 높여서 가라고 하는 이유는 그래야 되팔기 쉽고 언제든지 내가 원할 때 매도할 수 있기 때문이라고 생각해요. 최근 트렌드는 아무리 시장이 저는 상승장이 오더라도 뭐 3천 들여서 5천 들여서 그런 갭 투자 작은 거 해라 이런 분위기 아니기 때문에 어차피 그런 돈 쓸 거면 저는 진짜 조금이라도 더 좋은 집을 사서 오히려 1년 더 많이 보유해라. 왜냐? 1년에 화폐 가치 떨어지는 거 생각하면 얘가 이 부동산 자산이 훨씬 더 많이 오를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최근에 가장 핫한 단지 바로 대연 서밋이죠. 대연 써밋 같은 경우에는 지금 남천자이가 이렇게 공사를 하고 있기 때문에 101동을 제외하고 들어가 보면 이 공사 현장들의 가릴 view가 사실 다 보여요. 하지만 101동이나 여기 스카이 라운지에서 보이는 view는 너무 예쁘죠. 지금 진짜 가장 놀라운 거는 24년도, 25년도에 가장 먼저 움직였던 단지가 삼익비치였고 그 다음이 남천자이 이어갔었고 남천 더샵이었는데 대연 서밋은 생각보다 분위기는 늦게 왔어요. 하지만 진짜 저력 있게 가격을 올리고 있는데 가격은 절대 거짓말하지 않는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얘가 이제 59 타입 바다view 지금은 나오더라도 나중에 막힐 view들이 9억 5천, 10억 이렇게 하고 있다면 아 그거는 이제 이 가격을 받아들여야 되구나. 근데 59 타입 이거 10억 주고 갈 거라면 아 대체지는 좀 많지 않나 라는 생각이 들고 어쨌든 대남 라인에 이제 59 타입의 가격은 얼마다? 9억 5천에서 10억 정도는 생각해야 들어갈 수 있구나. 그렇다면 12월 5일에 청약이 나오는 포레나 대연 367세대지만 59 타입 8억 중반대만 나오면 거의 해운대 베뉴브급이 아닌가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기회가 되시는 분들은 무조건 청약 넣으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이렇게 전세가가 높다는 것은 실수요자들이 굉장히 많다는 이야기잖아요. 전세는 진짜 실수요 가치이기 때문에 이 가격을 받아들였다는 것 자체가 저는 굉장히 놀랐고 동래구에서 사실 84 타입 가격이 이렇게 전세 7억 이렇게 찍히거든요. 근데 이제 대남 라인도 그 전세가가 정말 무시할 수 없구나 라고 생각이 듭니다. 이렇게 전세가가 오르면 매매 가격은 끌어올릴 수밖에 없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전세 이렇게 가격 올라오는 거 보면 아 부산에 돈 있는 사람들 생각보다 더 많네. 매매는 어떻게든 자기 집이니까 가격을 좀 더 빨리 치고 올라오지만 전세를 이렇게 7억, 7억 5천에 간다? 아직 부산 소비력은 괜찮네 라는 생각이 좀 들었습니다. 대연 써밋 같은 경우에는 밖에서 보면 이렇게 큰 건물들 이렇게 되어 있잖아요. 그래서 안이 안 보이는데 안에 가보면 티하우스도 있고 굉장히 조경들이 예쁘게 되어 있어요. 저는 약간 서울 그 반포래미안 안에 있는 그런 조경 느낌이 났었거든요. 고급화한 느낌은 확실히 듭니다. 그리고 입구나 벽체 해놓은 거 보면은 고급 느낌이 조금 들고 대연 서밋에서 보이는 view가 요렇게 예쁜 광대 view가 나와요. 진짜 예쁘게 나와요. 그리고 스카이 라운지에서 보이는 view도 이렇기 때문에 대연동 대남라인에서 갈 수 있는 거의 호텔에서 보는 그 광대 view가 아닐까라는 생각은 듭니다. 그래서 남천 서밋이 여기 있고요. 광대가 여기 있거든요. 여기 대형 라인이지만 요 view가 가장 좋습니다. 그리고 지금 이 라인들 광대가 현재는 다 나와요. 하지만 요렇게 선을 여러분들도 매수할 때 직선으로 그어보세요. 그래서 남천 자이에 얼마나 막힐 view인가는 직선으로 이렇게 그어가면서 내가 살릴 수 있는 view인가 요런 생각을 해볼 수 있습니다.